가입하고 같이 활동하시는 거예요?
네.
뭐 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그냥 학교에서만 하는 분도 있고.
어, 그냥 우리 하포고등학교 선생님은 훈련을 같이 하시는 거예요, 세 분이?
어, 거의 같이 해요.
같이 학교 운동장에서? 아닌가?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어떻게 하세요?
목요일 날 여기 형님하고 같이 현동 러닝 크루에서 달리기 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아, 아, 네.
아니 어제 예습했습니다. 달리미 티비 그 저 선생님이 올려놓으신 거.
예.
아, 나 본 것 같다.
저 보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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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 본 것 같다.
나 그거 보라고 지금 코스 익히라고 올려놨거든.
아, 아,
그 금시당 뭐 지나가고 막 하는 거 다 봤어요.
예. 일로 쭉 가요. 일로 쭉 가서 이제, 이제 왼쪽으로 꺾어서 올라가거든요.
예, 예, 예. 예.
반가워요.
예, 반가워요.
동마에서 진짜, 진짜 반가웠어요.
예, 예,
지, 아, 저 지인아 형님이다.
예.
어떻게 여기서 보네?
아, 그럼요. 멀리 왔어요.
어, 뭐, 서울에서 여기까지 뭘, 뭔데 어떻게 오셨어요?
예, 휴가.
휴가로.
겸사겸사.
이제 그럼 지인아 형님은.
오백 미터 화이트스는 일, 사, 육, 차선입니다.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아무리 애를 쓰고 막아보려 하는데도, 아무리 애를 쓰고 막아보려 하는데도, 아무리 애를 쓰고 막아보려 해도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아무리 애를 쓰고 막아보려 하는데도, 아무리 애를 쓰고 막아보려 해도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
칠사 화이팅!
칠사 화이팅!
칠사 화이팅! 칠사 호랑이 화이팅!
화이팅!
예.
자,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본인 소개.
아, 경남 밀양에 살고 있는 서인철입니다.
아, 서인철님이죠?
예, 예.
오늘 저 칠사 러닝 크루세요?
칠사. 예, 예.
칠사 러닝 크루 몇 명 오셨어요? 혼자 오신 거예요?
오늘 재성이하고 형국이하고 세 명 왔습니다.
예, 아, 아, 재성씨도 칠사다.
예, 예.
아, 세 분 정도 되시는구나.
예, 예.
집이 밀양시면 이 코스 잘 아시겠어요?
예, 코스 잘합니다.
아, 아, 예, 딱 십사 킬로미터라.
알바할 일 없습니다. 예. 딱 즐길 만한 코스입니다. 예. 예, 예, 십사 킬로미터.
오늘 그러면 어떻게 목표는 있을까요?
목표는 그냥 뭐, <laughs> 예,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예, 중간에 끼가 달리겠습니다.
천천히 즐기면서. 예.
예. 한 세 시간 안에 들어오겠습니다.
어, 그, 뭐, 올해 뭐, 목표가 있을까요? 뭐, 예.
올해 목표는 제이티비씨 때 제가 세 시간 삼십 분을 아직 한 번도 못했습니다.
아, 제이티비씨 뛰시는구나. 아, 세 시간 삼십 분.
삼삼공. 예.
내 최고 기록이 삼삼공인데. <laughs>
아, 저는 세 시간 삼십육 분이 최고겠습니다.
아, 그래서 삼, 아, 삼삼공. 열심히 하셔서, 하셔서 그 제이티비씨 목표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하나, 둘, 셋!
칠사 호랑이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네, 잘 치세요.
예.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본인 소개.
예, 밀양시청 근무하는 정재민입니다.
아, 재민씨 반가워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야, 자, 진짜 자주 뵙는다.
영남 지역에 자주 다니시는가 보네요.
예, 전 집이 부산, 부산이니까 가까운 데로 다녀야죠.
아, 예, 저도, 예, 저도 밀양 살다 보니까, 예, 영남 지역에 주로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먼 데는 힘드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 저 맨 처음에 본 게 영남일보 대구국제마라톤.
예. 사실은 올해 밀양 아리랑 마라톤 때도 뵀었어요.
예.
예, 앞으로 한참 지나가셔갖고, 예, 제가 아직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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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아, 내가 못 봤나?
<laughs> 제가 실력이 별로라서.
이렇게 그, 아, 그때 모르, 그때 내가 뭐 몰라가지고 전혀 모르는 상태니까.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다음에 영남일보 대구국제마라톤, 진주산길 마라톤.
예, 그때 처음 인사드렸었죠. 진주 산길, 예, 예.
그죠? 그때도 잘 뛰셨잖아요. 진주산길.
아유, 겨우 완주했습니다.
더웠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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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때도 엄청 더웠죠. 오늘은 더 덥다.
아유, 어제 사실은 한번 올라가 봤는데 산에는 괜찮던데 주로 달릴 때 참 힘들겠더라고요.
근데 밀양 사시면 이 코스를 자주 뛰세요?
예.
밀양, 밀양에 사시는 분들?
요 트레일 러닝 코스까지는 아니라도 저 산성산 정상까지는 자주 올라가는 편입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좀 올해 목표 있을까요? 네.
제이티비씨 풀코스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아, 춘천을 신청, 춘천은요?
예. 춘천은 안 했습니다.
안 가시고.
예.
아, 그럼 제이티비씨를 목표로 하시는군요.
예, 예.
어, 목표가 있을까요? 올해 목표.
처음 완주라서 네 시간 안에 한번 들어가 볼 계획입니다.
아, 풀코스 첫, 처음 완주예요.
예, 풀코스는 처음입니다.
그럼, 그럼 풀코스 지금 경험이 없네.
예, 예, 하프까지만 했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마, 마라톤 언제 시작하셨는데요?
예. 마라톤 한 지는 한 십 년 가까이 되는데, 예, 좀 용기가 없었습니다.
풀코스를 안 뛰셨구나. 에이. 와, 그럼 올해 그럼, 그럼 뭐 기록도 생각하시는 거예요? 기록은 어떻게 해요?
일단 네 시간 안에 들어가는 게 목표입니다.
아, 서브 목표?
예.
아, 자기 하프 기록이 몇 분 나오셨죠?
한 시간 사십 분대 초반까지는 나왔었습니다.
보통? 아, 그럼, 그럼 가능하겠다.
근데 삼십 킬로미터 넘게 뛰어본 적이 없어갖고 그게 조금 걱정입니다.
아, 그, 훈련을 그럼 삼십 킬로미터 이상 하셔야 돼.
예, 예, 그렇습니다.
한 서너 번을 뛰셔야 되거든요.
예, 예. 좀 날이 선선해지면은, 예, 이거 한번 돌아보려고요.
하프하고 풀은 많이 달라요. 많이 들어보셨죠?
예, 예.
어, 많이 다르니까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지.
예. 예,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진짜 마라톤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힘들어. 굉장히 힘들어.
예, 맞습니다.
저도 제이티비씨 가거든요.
예.
그때 또 보면, 볼 수 있으면 보면 되겠네.
예, 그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 오늘 저 더운데 조심해서 완주 잘하세요.
예.
자, 하나, 둘, 셋!
정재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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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뛰세요.
고맙습니다.
예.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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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본인 소개, 왼쪽부터.
어, 부경 트레이너 이재성입니다.
아, 재성씨.
예.
예, 예.
저는 김해여수 김수원입니다.
수원행님, 자.
아, 저는 밀양 저 핀 아이언맨 클럽의 김현국입니다. 그, 그, 그 칠, 칠사 러닝 크루도 같이 하고요.
아, 칠사 러닝 크루도 같이 활동하시는 거예요?
예.
같이 하시고, 아, 핀 아이언맨 클럽이시구나.
이렇게. 예. 저는 오늘 저 선수로 뛰는 게 아니고 산 밑에 가장 급수가 필요한 곳에서 얼음물을 제, 그, 얼음물하고 소금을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예.
아, 자원봉사 하시는구나. 아이고, 고마워요.
밀양까지 왔는데 그 정도는 해야지.
예, 아, 너무 고맙다.
<laughs>
그, 밀양 핀 아이언맨 클럽이 삼 년 전에 그때도 같이 하셨잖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죠? 내가 기억하고 있어요.
그때는 이제, 이제 선배님하고 같이 이제 조인을 해가지고 저희는 다 자봉하고 저, 저 코스 개발하고.
예. 예. 아, 오늘 뭐 십사 킬로미터 뛰시는데 재성 씨부터 목표 있을까? 오늘?
어, 컨디, 컨디션은 왜 좋지요?
컨디션 어때? 컨디션?
매일 <laughs>
어, 좋고, 십사 킬로미터 오늘 한 두 시간?
아닙니다. <laughs> 제한 시간 안에.
잘
세 시간 반. <laughs> 자, 세 시간 반인데.
예. 세 시간이, 세 시간, 세 시간이.
세 시간 반인가 그래. 어.
완주가 최고지.
세 시간.
그래, 그래. 저, 더우니까 조심해서 달리세요. 자, 수원형님.
예. 저도 한 두 시간 정도 보고 있는데
두 시간. 자, 그때 우리 삼 년 전에 형님 뛰었잖아요, 이게. 안 뛰었나?
여기는 처음이에요.
아, 예, 처음이에요.
예.
아, 보통 뭐 두 시간 안에 다 들어오시더라고요. 예, 아니, 수원형님 그 정도의 기량이면. 아, 그럼 오늘, 저, 핀아이언맨 클럽 오늘 많이 자봉하시는 거예요?
아, 오늘 두 분 나왔어요.
두 분 나오셨어요?
자봉은. 나머, 나머지는 좀, 음, 생각이 바빠서 <laughs> 여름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요.
아, 바쁘셔. 아, 그러시구나. 그래, 오늘 저, 우리 저, 수현형님하고 재성씨는 오늘 더운데 조심해서 완주 잘 하시고요.
예. 아, 예.
우리 핀 아이언맨 클럽은 자봉 수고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할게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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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디에서 오셨어요?
경상힐링입니다.
아, 경상힐링 마라톤 클럽.
경상힐링이었습니다.
네.
아, 진주에 있는.
예, 예, 진주에서 왔습니다.
오늘 다섯 분 오셨어요?
네, 다섯 명
예, 다섯 명 왔습니다.
아, 왼쪽부터 목표.
왔습니다.
<laughs> 십사 킬로미터 목표.
오늘 저 기록은 저 안 중요하고요.
예.
그냥 저 이분들과 같이 완주하는 걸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죠? 어, 이제 다 그러신 거예요?
예.
네.
그래요. 그, 경상힐링은 진주에서 보통 훈련을 어디서 하세요? 진주.
저 경상대학교 그 학교 운동장에서도 하고, 그다음에 거기 저 강변에서 어, 예, 훈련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후-, 훈련하시고. 진주 마라톤, 아, 저, 저 경상힐링 마라톤 회장님은 지금 형, 회장님이세요?
아니, 저는 앉아 원래 작년부로 하고 앉아 저 넘겨줬습니다.
넘겨주셨어요? 예. 자, 육규 회장님이 한번 경상힐링 좀 많이 들어오시라고 홍보 한번 잠깐 해볼게요.
아, 힐링요.
예.
아, 우리 이제 한 십 년 됐는데요. 저 사공팔공이라고 학교에서 무료로 마라톤을 뛸 수 있는 교육을 합니다. 그거 십이 주를 마치고 나면 힐링클럽에 가입할 수 있거든요. 그래, 가입을 하면 일, 또 다시 우리 회원들끼리 매주 훈련도 하고 또 개인 훈련도 하고 이게 단체 이게 대회도 같이 신청할 수 있고요.
아,
많이 들어오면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경상 학교가 있는 거예요?
예, 학교에서 예, 경상대학교
경상대? 아, 거기.
경상교육원에서.
아, 평생교육.
교육, 예, 예.
아, 아, 거기를 나오면은 같이 이렇게, 아, 경상힐링 그, 가입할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거야.
네. 힐링클럽에 가입할 수 있는 자격이 되거든요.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건 아니구나.
아닙니다.
야, 멋지다.
예, 아무나 들어오면 그냥 운동 연습을 많이 안 하더라고요.
아, 음, 그죠, 그죠. 예.
예, 예. 그 이거는 마라톤을 하기 위한.
아, 평생교육원에서 이제 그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하시는구나.
네, 맞습니다.
너 대회에서 너무 많이 보니까, 아, 너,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네.
맨날. 매, 거의 매주, 매일 봐. 매번 나갈 때마다.
예, 맞습니다. 우리 지금 한 근 육십 명 정도 되거든요.
아, 현재 활동하시는 분이 주로 진주에서 활동을 많이 하시네요.
예, 예. 엄마야!
유튜브 찍, 지금 찍고
예.
안녕하세요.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
김제에서 많이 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촬영 중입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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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그래, 오늘 저 무더운데 조심해서 완주 잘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경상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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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왼쪽부터 소개. 본인 소개.
아, 예. 저는 그 합포고등학교에서 온 교사 최성민입니다.
예.
예, 같은 학교 근무하는 교사 김종수입니다.
네.
네, 이정길입니다.
같은 합포고등학교.
예, 합포 이정길입니다.
자, 예.
예, 형님이 따라왔습니다. 예, 이선입니다.
예, 네 분 다 창원에서 사시는 거예요?
예.
그럼 한 차로 오셨어요?
예,
네.
아, 그러셨구나. 그 뭐, 창원에는 뭐, 골주 안주자도 있고 되게 클럽이 많, 많이 있더라고요.
많죠, 많죠.
가입하고 같이 활동하시는 거예요?
어, 이제 뭐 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네.
어, 그냥, 우리 합포고등학교 선생님은 훈련을 같이 하시는 거예요, 세 분이?
그냥 학교에서만 하는 분도 있고, 어, 거의 같이 해요.
같이? 학교 운동장에서? 아닌가?
아니요, 이제 <laughs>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럼 시간이 있으세요? 어디 끝나고 하, 방과 후에 하신 거예요?
어, 방과 후나 주말.
주말에 창원에서?
예, 예.
어, 우리 왼쪽에 직장 다니시는 분은 훈련 어떻게 하세요?
아, 예, 저는 목요일 날 여기 형님하고 같이 현동 러닝 크루에서 달리기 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아, 아, 그럼 네 분이 다 현동 러닝크루에 소속되어 있는 거예요?
아니요, 이렇게 두 분은 현동 크루.
예. 아, 그렇게.
여기 세, 세 사람은 직장만.
아, 합포고등학교. 아, 그러시구나. 밀양 아리랑 트레일런 그, 저, 삼 년 만에 개최됐는데, 삼 년 전에 안 오셨죠? 오셨나? 그때 오셨나?
아니, 안 처음이에요.
어, 어 처음이에요.
예.
코스 잘 모시잖아.
예, 모릅니다.
네.
아니, 어제 예습했습니다. 달림이TV 그 저 선생님이 올려놓으신 거.
예.
아, 나 본 것 같다.
저 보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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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 본 것 같다, 본 것 같다.
나 그거 보라고 지금 코스 익히라고 올려놨거든.
아, 아,
그 금시당 뭐 지나가고 막 하는 거 다 봤어요.
예. 일로 쭉 가요. 일로 쭉 가서 이제, 이제 왼쪽으로 꺾어서 올라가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아, 건너서.
밀양강 건너서. 예. 코스를 좀, 트레일러는 좀 알바를 많이 해. 어, 알바.
어.
그러니까 코스를 잘 보셔야 돼요. 어, 산성산 팻말도 보시고.
그래, 사람들하고 이게 좀 간격이 떨어지면 알바할 수도 있겠다.
예, 알바해야 할 수 있어요. 트레일러는 원래 그래요. 어, 그래요. 저 오늘 저 무더운데 우리 저 스님들 저 조심해서 완주 잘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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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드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디에서 오셨어요?
저 대구에서 온 시세달.
시세달.
예, 예.
아, 시세,
김영합니다.
백지아입니다.
이수태입니다.
시세남입니다.
시세남. 아, 시세남이면 오늘 두 명밖에, 어, 세 명밖에 안 오신 거예요?
<laughs> 예, 예.
박은경, 유명한 박은경님하고 저 김태선님.
<laughs> 김태선, 예.
네, 아, 못 오시고.
저 오늘, 예, 다른 데 장거리 훈련하러 갔습니다.
어.
우리는 몰래 여기 지금 몰래 왔습니다. 산으로.
<laughs> 여, 여 코스 알잖아요.
<laughs>
삼 년 전에 뛰었으니까.
예, 예. 그때도 삼 년 전이라서 기억을 못 할 수도 있어요.
삼 년 전이라서.
내 영상 보라고. <laughs> 나, 나도 까먹어가지고 내 영상을 많이 봤어. 이게 까먹으면 안 되니까.
아, 예.
알바하면 안 되니까.
예.
우리 저 왼쪽부터 목표 있을까? 오늘.
목표, 완주하는 게 목표입니다.
완주. 자, 영아님은.
어, 저도 뭐 완주가 목표죠. 아직 알바, 알바 여왕이라서 제가 알바를 안 한 게 목표입니다.
알바 안 하고. <laughs> 아니, 뭐, 근데 삼 년 전에 뛰었으니까.
예, 그래도 알바합니다.
그래도 알바합니까?
<laughs>
자, 백자님은.
네, 즐겨야죠.
즐기면서.
예.
칠호 토끼. 아, 아, 칠용띠.
칠육용입니다.
네. 아, 아, 그러니까 요즘 칠리용띠 사람 되게 많대.
네네, 좋습니다.
영남 대구에서 되게 많이 왔잖아요.
네네네.
대세가 지금 대세
단체,
대세입니다.
맞아.
네, 단체전으로 이 등 했습니다.
예.
아, 이게 그때 이 등 하셨어요.
예, 예.
와, 와, 상관도 많이 받았겠네.
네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엄청 잘 달리더라고요.
네네.
뛰면서 진짜 되게 많이 재밌었어.
네.
올해 목표 있을까? 올해 목표 왼쪽부터.
올해 목표 부상 없이 올해 잘 마무리하는 거요.
예. 메이저 대회 안 가세요? 메이저 대회.
처음으로 풀 도전합니다.
처음.
춘천 마라톤 처음 도전.
예.
예.
첫불.
와, 차풀.
예.
차풀 화이팅 하세요. 자, 영아님은 올해 목표 메이저 대회.
원래 목표 그냥 건강하게 그냥 첫풀 메이저 돼요.
메이저 대회 안 가세요? 예.
춘천 그냥 페이스메이커입니다.
아, 춘천, 춘천 가시고 페이스메이커로.
페이스메이커, 예, 예, 페이스메이커.
자, 우리 백지아님은
저도 춘천 페이스메이커로 갑니다.
<laughs>
누구, 누구?
<laughs> 주태님.
<laughs>
우리 주태남, 예.
아, 여러분들이 지금 그 뭐야 서포 하시거나 요러신
서브 포에, 예.
아, 아, 그, 그러시구나.
분들, 그, 예, 예,
초보 러너들.
춘천은, 춘천에서 보겠네, 그러면.
그
어.
춘천에서 뵈야죠.
이제는 기록 기록 완전 욕심 안 냅니다 이제.
저 조심해서 완주 잘하세요.
예, 예, 예.
하나, 둘, 셋 하면 시세달 화이팅 할게. 자, 하나, 둘, 셋!
시세달 화이팅!
시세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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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음.
안녕하세요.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소개.
아, 아, 육 대 메이저 완주자고요.
본인 소개.
그 올해부터 그 달리는 임금님, 두 번째 임금님으로 지금 황금색 복장으로 뛰고 있는 지인학이라고 합니다.
사장님 바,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동마에서 진짜, 진짜 반가웠어요.
네, 네, 네.
지, 아, 저 지인아 형님이다. 어떻게 여기서 보네.
아, 그럼요. 멀리 왔어요.
어, 뭐, 서울에서 여기까지 뭘, 뭔데 어떻게 오셨어요?
네, 휴가.
휴가로.
겸사겸사.
이제 가면 진아 형님은 이제 <laughs> 매 대회마다 그, 저 메이저 대회.
메이저 대회만 아마 입고 뛸 거예요.
춘천 마라톤도 그렇고, 노란색 그 임금님 목장.
네. 네.
올해 가면 춘천도 가시는 거예요.
올해 춘천을 뛸, 뛸 거예요, 춘천을.
그, 그 복장으로. <laughs> 제이티비씨도. <laughs>
아, 제이티비씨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왜냐면 뉴욕을 가야 될지 몰라서.
모르겠고, 그 임금님, 그 덥지 않나? 그 굉장히 두꺼워 보이던데, 옷이.
굉장히 덥죠.
와, 대단한데.
굉장히 더워요.
존경스러워, 형님. 너무 반갑다, 여기서 보니까.
그 옷무게가 만만치 않아요.
그럼 올해 그럼 춘천 마라톤 몇 시간으로 가실 건데요?
춘천 마라톤 지금 뭐 그 임금님 복장으로 뛰어야 되니까 한 네 시간에서 네 시간 십 분.
다섯 시간? 야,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십 분. 그래도 그래 빠르네.
그 정도는 뛰어야죠.
동마 때.
동마 때 네 시간 십 분.
네 시간 십 분. 야, 잘 뛰시는구나. 그냥 너무 반가워요, 형님.
예, 반갑습니다.
컨디션 조절 잘하시고, 올해 또 춘천에서 뵙겠습니다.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예, 그리고 제가 시월 달에 시카고를 가요.
예.
그 복장으로.
시카고 시월 달에 며칠 날 하는데?
시월 첫째 주.
시월 첫째 주에.
제가 다시 그 노란색 복장으로 세계 육 대 메이저 완주하는 게 꿈이에요.
그, <laughs> 아, 그래요? 그럼 올해 가면 시카, 예.
작년에 끝났는데, 작년에 런던에서 끝났어요. 육 대 메이저는 이미.
근데 다시 또 임금님 복장으로 육 대 문제 다시 한다는 얘기죠.
다시 임금님 복장으로. 예, 국위선양.
시카고. 와, 진짜 대단하세요. 진짜 국위선양이다.
예.
그래요. 오늘 형님 저 날씨 더운데 건강하게 완주 잘하시고 서울로 올라가세요.
예, 화이팅! 예.
자, 하나, 둘, 셋 하면 진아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지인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너무 반가워요, 진짜. 아, 너무 반가워요. 조심히 잘 뛰세요.
네.
그럼 많어. 플랜카드로 다리 다 가리는데 네. 길게 안 나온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잘 뛰세요.
있어가지고 코로나 오고 이런 바람에 이제 오늘 다시 이제 이렇게 모이게 됐습니다. 모이게 됐고, 하여튼 먼 길 오신다고 수도권에서도 오시고, 제주에는 비행기표가 없어갖고 못 오신 분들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오늘 코스는 십사 킬로미터 단일 코스고, 코스는 아주 무난합니다. 무난하고.
화이팅! 수령이 화이팅! 자, 화이팅 하세요! 자, 재민씨 화이팅!
화이팅!
자, 태리, 자, 화이팅! 영철 화이팅! 자, 지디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지디 화이팅! 자, 화이팅 하세요!